해외 ETF를 대상으로 한 절세 계좌에서의 과세이연이 사라진다고 발표된 지 며칠 흘렀습니다. 그에 따라서 국내 투자자분들에게 가장 인기가 있었던 한국판 슈드인 미국 배당 다우존스의 매수세가 대폭 감소된 결과를 확인해 볼 수 있죠. 불과 며칠 사이에 이렇게나 많은 투자자분들이 떠났습니다. 정부에서 3년 전에 논의되어 확정된 내용이었다 해도 운용사들은 이걸 몰랐을 리가 없는데요. 타이거의 배당금 이슈만 봐도 충분히 알고 있었을 거라는 생각입니다. 해당 기사에서는 이를 불완전 판매라고 표현하고 있는데요. 주로 보험업계에서 쓰이는 불완전 판매라는 건 설계사나 회사의 부적절한 행위로 가입 절차를 제대로 지키지 않았을 때를 의미합니다. 이번 이슈 또한 해석해보면 같은 맥락이라고 봐야 하는 상황인 거죠. 실제 저희의 경우를 보면 자녀가 태어나면서 연금 계좌를 만들고 나스닥과 미국 배당 다우존스 ETF를 반반씩 사서 20에서 30년이 지나면 선물로 주려는 장기 계획을 갖고 있었습니다. 연평균 10%의 수익률을 목표로 해서 투자했던 계좌였고 인플레이션을 감안하면 크다고 볼 수는 없겠지만 적어도 사회에 나가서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투자를 해주었던 계좌입니다. 참고로 이건 기존 절세 계좌처럼 비과세를 기준으로 계산한 내용입니다. 아직 논의 중인 내용이라고는 하지만 만약 최악의 케이스에서 투자 도중 배당소득세도 내야 하고 중도 해지나 인출 시에 기타 소득세도 부과해야 한다면 최종 수령금액은 꽤나 차이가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중도 인출이나 해지 없이 운용한다 하더라도 운용자금은 약 6천만 원의 차이가 발생하고 목돈이 필요해서 이 계좌를 깬다면 최악의 경우에는 5천만 원이나 그 차이가 벌어질 수 있는 건데요. 물론 15% 배당소득세를 떼고 시세차익은 22%의 양도소득세를 부과하는 직투계좌보다 좋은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러한 부분에서 보다 자유로워지고자 어차피 20년 이상 장기 투자를 생각했기 때문에 저 또한 지난주 미국 배당 다우존스를 전량 매도하고 나스닥 100%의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게 낫겠다 생각해서 포트폴리오를 수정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원래 저의 투자 마인드는 ISA처럼 3에서 5년이라는 중단기 기간 투자를 할 때는 손실이 있을 확률이 비교적 적은 미국 배당 다우존스를 선호했고 연금 계좌는 대부분 10년 이상을 바라보는 장기 투자인 만큼 나스닥을 선호했는데요. 저의 투자보다 더 중요한 자녀 계좌의 포트폴리오였던 만큼 어떤 게 좋을까 고민했던 저는 이번 이슈로 더욱 고민이 되지 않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QQQ와 SCHD의 혼합 투자로 매년 rebalancing을 통해 바벨 전략을 취하려고 했던 저에게는 이 결정이 쉽지만은 않았는데요. 그러다 문득 아쉬움이 남았고 제 결정이 잘못된 건 아닐까 하는 생각에 다들 말로만 과세이연 이슈가 손해가 크다고 하는 게 맞는 게 사실일까 직접 검증해보기로 했습니다. 우선 ISA 계좌에 미국 배당 다우존스를 투자했을 때 이전의 제도와 현 제도를 비교해보겠습니다. 주가 및 배당 성장률을 10%로 가정하고 2024년 한 해의 상승분을 동일하게 향후 해에도 적용시켜보면 이런 결과가 나오는데요. 역시 복리의 마법 때문에 해가 지날수록 그 차이는 커지는 모습입니다. 물론 SCHD는 지난 한 해 연간 약 11% 수준의 상승을 보여주었지만 환율이 오른 영향으로 미국 배당 다우존스의 주가 상승폭은 매우 컸는데요. 비이상적으로 환율이 급등했던 시기인 점을 감안하면 이 차이는 더 크게 벌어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이번엔 적립식 투자의 케이스를 보겠습니다. 매월 150만원 투자했을 때 연간 2천만원에 살짝 못 미치기 때문에 최종 금액의 차이는 약간은 더 적은 결과인데요. 거치식의 케이스보다는 복리가 더 약하게 작용한 영향으로 차액은 생각보다 더 작았습니다. 이번엔 나스닥도 같은 조건으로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물론 주가와 배당 성장률에 있어서 차이가 있을 수는 있기 때문에 감안하고 보셔야 할 텐데요. 아무래도 배당금이 차지하는 파이가 적은 만큼 동일하게 거치식 투자를 진행했을 때 그 차액은 미국 배당 다우존스보다 훨씬 더 적은 결과입니다. 매월 150만원씩 투자하는 적립식 투자의 결과를 보아도 확실히 미국 배당 다우존스에 비해 차이가 적은 결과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앞선 결과들을 통해 저희의 생각을 정리하면 배당금의 비중이 큰 미국 배당 다우존스에 비해 나스닥이 좋은 건 맞지만 미국 배당 다우존스에 투자를 해도 생각보다 큰 손해는 아니었다고 보는데요. ISA 계좌의 특성상 3에서 5년 사이에 큰 낙폭 없이 수익을 실현해내야 하는 목적이 있는 중단기 투자 자금인 만큼 비교적 방어력도 좋고 배당률도 적은 S&P 500 ETF가 더 좋은 대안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보다 투자 기간이 길게 잡혀있는 연금 계좌는 어떤 차이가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년 600만원씩 세액공제를 위해서 투자를 한 연금 계좌를 보면 20년 후에는 약 2천만원의 차이가 발생하는데요. 투자 10년 차에는 500만원도 채 되지 않는 결과가 나왔는데 이 역시 복리 효과가 작용되기 때문에 큰 차이로 벌어지고 있는 결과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번엔 연간 600만원을 위해 매월 50만원을 납입한 경우입니다. 아무래도 적립식 투자보다 연평균 수익률이 보다 희석되기 때문에 그 차이도 비교적 적은 걸 볼 수 있는데요. 그래도 역시 만만치 않은 차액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나스닥의 경우를 보면 역시 ISA 계좌에서 보셨던 것처럼 배당이 차지하는 비중이 적은 만큼 차익이 적은 걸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고요. 매월 적립식 투자를 한다고 하면 그 차이는 더욱 줄어든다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 앞서 보여드린 자료 중 미국 배당 다우존스만의 과세이연 차이를 한눈에 본다면 위처럼 나타나는데요. 생각보다 차이가 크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그렇지 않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절세계좌는 직투계좌보다 더 좋은 대안이 될 수 있다는 점은 사실이고요. 신뢰를 잃어서 투자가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을 테지만 향후에도 연금계좌가 직투계좌보다 세율적으로 불리하진 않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기존처럼 절세계좌를 적극 활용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내용을 토대로 저의 생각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선 단기간 운용하는 ISA 계좌의 특성상 과세이연에 따른 복리효과의 차이가 생각보다 크지는 않았던 것 같고요. 연금 계좌의 경우 10년 이상 투자를 할 목적으로 보유하고 있는 계좌이기 때문에 현재 연금 수령 시기까지 약 20년 남은 저의 상황을 놓고 본다면 미국 배당 다우존스의 경우 복리에 따른 차이가 커서 더 이상 연금 계좌에 투자할 필요성을 못 느끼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연금 계좌의 경우 배당금이 가장 적고 수익률이 높은 나스닥 ETF를 선호하고 있고요. 향후 세법이 어떻게 또 개정될지는 모르지만 현재 연간 수령 한도 1,500만 원을 기준으로 했을 때 이 수령 한도만큼 배당 ETF로 전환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한 어떤 글에서 배당금을 배당소득세로 과세해야 할 수밖에 없다면 이를 연금계좌에서 인출 1순위 재원인 세액공제받지 않은 원금으로 분류하는 게 어떻겠냐는 의견이 있었는데요. 저 또한 추후 인출을 위해서라면 이 부분에 적극 공감하는 바입니다. 만일 이 방식이 채택된다면 증권사 전산에서는 구현이 정말로 쉽지 않은 작업이 되겠지만 배당 재투자 효과까진 아니더라도 인출 시 3에서 5%에 달하는 세금이 없기 때문에 배당금을 모아가는 재미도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만약 이러한 경우가 있다면 미국 배당 다우존스 투자를 다시금 고려해봐야 할 것 같고요. 또한 ISA 계좌일수록 기한이 정해져 있는 만큼 보다 방어적으로 운용하고 나이에 따라 다르겠지만 연금 계좌일수록 긴 기간 투자를 하는 만큼 보다 더 공격적으로 투자하셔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걱정하는 앞으로의 시나리오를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현재 55세로 설정되어 있는 연금 수령 시기를 더 늦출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되고요. 두 번째로는 사적 연금에 건강보험료를 부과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공적연금도 건드렸으니 사적연금도 그 절차를 밟아갈 것 같고요. 이에 따라서 해외 직접 투자도 세율적으로 더 불리하게 설계해야 하기 때문에 당연히 현재의 양도세 22%를 더 올리지 않을까 걱정됩니다. 이렇게 되면 결론적으로 우리가 원하는 파이어가 생각보다 이른 나이에 달성하기 어려운 수치가 될 수 있겠죠. 따라서 이번뿐 아니라 향후 세법의 방향에 대해서 냉정하게 판단해 보시고 계산까지 전부 다 마치신 다음 나에게 가장 최적의 투자 방법을 고민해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참고로 저의 경우는 3년 안에 파이어를 목표로 하기 때문에 이번 개정으로 직접 투자 비중을 늘리는 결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이 저와 같은 상황은 아니시기 때문에 각자의 상황과 투자 가능한 기간 등을 고려하시고 원하시는 시점에 파이어 달성하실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긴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배당머니였습니다.